Windflower, windflower 달라져버린 삶은 우리 둘.
취사가 완료되었습니다. 너 취사라인이야!
여기.
여기?
와, 이거랑 너무 잘 어울려.
진심?
옷 색깔이, 그치?
그러네. 근데 너무 쩍쩍하게 났다. 자, 얘들아 써볼게.
응.
와, 빨리 되게. <laughs> 포즈 되게.
방금 뭐라는지 알아? 나 찍어줘. 봐봐. 조심해. 심장에 무리 올 수 있으니까 조심해. 조심해. <laughs> 계속 조심해. 되게 잘 찍었네. 오, 인생샷. Oh my God. <laughs> 오, 근데 진짜 잘 나왔다.
이거 봐.
심장무리?
아!
<laughs> 신무. 아, 그치? 갤러리 들어가자마자 놀랬지.
맞아 놀랬어.
그치. 봐봐. 내가 너 조심하라 했잖아. 아, 너 병원 간다.
아!
진짜. 왜 저래? 다 잘 나왔어. 봐봐. 봐봐. 다 잘 나왔어. 진짜.
아!
들었어요? 최고야. 와.
아?
나 25에 이쁜 사진 찍었다.
방해.
25을 기억할 수 있게. 자, 한 장만 찍을게요. 하나, 둘. 야, 사진 진짜 잘 나와.
발로 치기.
너 폰 잡고 있어.
Oh yeah.
보내드릴게요. 아니다, 안 보내줄게.
이 언니.
휘인아, 안녕, 난 휘인이야.
안녕, 난 휘인일세. 어이,
번호 좀 여기다 좀 적어주시겠어요? 아, 잠깐만, 잠깐만, 안 돼요, 안 돼, 이런 거. 자, 가자.
아, 잠깐만, 손 잡고 이러면 안 돼요. 스킨십 안 됩니다. 아, 정말 이 친구들. 아, 거길 왜 잡아? <laughs> 잠깐만, 이런 거 안 돼요. 아, 이런 거 안 돼. 옷고름을 왜 잡으십니까?
안녕하세요. 마마무의 장신 휘인입니다.
휘인아, 옆을 봐야지.
왜 자꾸 반응이?
휘인아, 우릴 봐야지.
아, 이거
너무 유리한 거 아니에요, 이거? 어? 이건 껌이네.
아, 껌이야? 나다.
정답, 정답. <laughs> 맞아. 나는 치명적이다. 네.
Yes!
안 치명적인가 봐.
그래.
그 소식은 루머라고 합니다. 어디서 보셨나요? 또 좋아요 눌려져 있던 거기 <laughs> 나비다방님이 쓰신 거 보신 건가요?
나비다방. 나비다방은 누구야? 어떤 사람이지? 저는 미안해 요정. 전 나비 요정이에요.
나비다방.
진짜 다방 이름 같다. 네.
나비 요정. 네.
괜찮네요. 나중에 제가 만약에 다방을 차리게 된다면 나비 다방으로 하겠습니다.
아, 네. 앵커로 많은 사랑을 받았던 정앵커님이 나비다방 개업 후 40년간 큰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정앵커에게 나비다방의 사장님으로서까지 탄탄대로 성공길을 만들어가고 계신 나비다방 정휘인 할머님의 모습을 보도합니다. 나비다방 역시 손님이 끊이지 않는데요. 장안동에서 커피 킁킁으로 유명한 나비다방이 올해 가장 사랑을 받는 카페 순위에서 1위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오케이, 간만에 주문받게 됐는데.
또한 이 나비다방은 주인 할머님의 커피 솜씨뿐만 아니라 화려한 필살기들로 손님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간만에 두 번째 주문 받는데. 오케이.
따뜻한 딸기 스무디요.
주문 끝났는데.
정말 진짜 유명한 곳인가 봐요. 스태프들한테 이제 먹을 걸 쏠라 하는데 제가 주문해도 되겠습니까?
어디다 대고 마이크를 대고 얘기하고 자빠졌어. 오케이.
저 잠시만 갖고 있어 주시겠어요? 자. 다 기억하시죠?
오케이.
오! 다 기억하시는 거예요?
샷! 내가 왕년에 잘 나갔던 정앵커요. 반가워들. 내가 내 꿈이었던 이 나비다방에서 이렇게 많은 이들에게 <laughs> 커피를 나눠준 게 그렇게 좋도 못이요.
마마무라고는 아시나요? 저는
알지. 난 걔네 별로 안 좋아해.
아, 왜요?
컨셉이 별로요. 난 요정 좋아요. 요정 같은 거.
아, 그럼 요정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나비 요정으로 그럼 한번.
나비 요정?
네.
아우.
그러면 할머니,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오, 장난이 아니십니다, 흥이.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나비다방 할머님이었습니다.
귀한마니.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나비다방이 사랑을 받을 수 있기를 응원합니다.
님들 박재기 왜 울어? 저 가루 코딱지가 내 뱃속으로 들어갔어.
누구 말하는 거야?
너 이 자식아.
<laughs> 뭐 이 코딱지가? 진짜 한번 들어가 봐? 어?
이게
약간 그런 거 느낌이 있어.
어머, 어떻게 이렇게 잘 다녀?
매직. <laughs> 어떻게 잘 다니지?
약간 똑바로 서려면.
근데 완전 피면은 딱 닿는데 살짝 이렇게 걸으면 안 돼.
아, 약간 나는 이렇게 걸어야 돼.
에이, 언니. 에이. 나 사실 이렇게 걸어야 돼.
아이. 그냥 똑바로 서 있는 거야.
아, 나 좀 이런 거 좀. 이렇게 쓰면 딱 맞다.
아, 그러네.
딱 내 키인가 봐.
그런가 보다.
그지만 지장이 없는.
저예요.
아니, 알죠, 이쯤.
아니, 내가 언제 이렇게
내가 이렇게
나는 왜 모르고.
어.
바이브레이션 이렇게 넣는 거야.
그건 아니야, 언니.
해봐. 너 이렇게 부르잖아. I am not you.
언니가 그렇게 부르지.
너 내 거 그 더빙 해줬을 때 어떻게 했어? 코러스.
멀어져가고 이렇게 했어.
<laughs> 울었어? 어제 눈물 한 방울 흘렸어?
멀어져가고. 응.
<laughs> 할 때마다 또.
내가 새로 난 아파. 문을 열어봐. 별이 많이 떠 있어. 이렇게 빛난 사람은 너야.
아, 저거 입을 수도 있으니까 달아놔야겠다. 오늘 이 빨간 거 바를 거야?
먹어야. 나 새우 안 먹어.
그거 갖고 가야 돼.
침이야?
뭐야? 아니?
<laughs> 뭐야, 뭐가 늘어나?
아니야, 내 팀 아니야. 약간 새우의 증액 아니었어?
그니까. 왜 그래, 미나?
왜 그러냐고?
미나 이거 하나 먹을래? 볶음김치야. 자기야. 아, 맛있어. 맛있지?
응.
우와,
아, 이렇게 했지. 그래서 내 센스 몰라?
내가 널 위해 준비한 거야. 문별 정의인.
그쵸. 문별이 정의인이지.
아, 정말.
내가 준비한 건요, 화장 안 묻게 이렇게 기다리는 거. <laughs> 이 행위.
매너녀.
<laughs>
미나, 안 먹어.
아, 안 먹고 싶다고 몇 번을 말해.
두 번 얘기했어, 너 두 번.
어디에 대고 얘기해.
간지러.
아니, 맨날 여기 만지고 간지러워요.
Quem quiser depois também já poder, né, voltar aqui e ver aquele encostar elas.
이만하시 화이팅 하세요.
Bom, a gente conversa sobre isso.
아니.
Depois prestarem atenção a essas instruções de segurança, ok? Vamos se divertir com o Mamamoo, gente? Vamos lá? Então é isso, vamos.
우와. 언니 적응력 쩐다. 이거 하면 그렇게 돼, 봐봐.
난
이게 너무 웃겼어.
아, 저 웃겨서. 언니 춤 좀 알려줘봐요.
아션.
라이트,
라이트, 카메라, 액션.
액션!
네.
웃을래.
웃을래. 오.
그래서 한기영정 하잖아요.
이거 뭔지 알아요?
내가 언제 이랬냐?
아, 이랬어.
별말
웃을래, 웃을래.
웃을래,
와, 이거 잘 어울린다. 웃을래, 웃을래. 짤랑짤랑.
이게 뭐라 해야 될까? 부의 상징?
아니, 그거 있잖아. 아니야.
나는 소리야.
아니야. 그거 문 열 때. <laughs> 따랑따랑.
살짝 드림캐쳐 소리 같다고 해야 되나?
따랑따랑. 문 손님 오셨습니다 하는 소리.
무겁지 않아요?
전혀 무겁지 않아요.
왜냐면 가짜라서.
진짜 못하는 말이 없어 진짜.
가짜라서 너무 가벼워요. 이거 짤랑짤랑 너무 많이 들려.
My baby들인데.
너무 잘 들려.
이게 뭔지 알아요? Love.
근데 이렇게 하는데 왜 손가락 하나는 이렇게?
아, 살짝 나의 습 and 관.
다시. 이거 여기 새끼 손가락이 여기 되게 잘 올라가 있어. 이렇게 하는데 여기 얘는 여기 올라가 있어.
평범함은 저리 가. 틀 부셔. 틀 가두지 마. 깨버려.
대부분 이거 더 다른 틀 깨부셔.
틀을 원치 않아. 틀은 다 가버려.
I'm feeling okay.
I'm feeling okay. 그 부분만 까먹고 있다.
그러니까 그거 찰지게 써줄 알아.
맞아, 웃겨가지고 그 부분에서 혜진이가
해야 돼. 이러고 화내요. 갑자기 화내. 알콩달콩 지혜가
알콩달콩 이렇게 해서 알콩달콩
지혜가 다 필요하대. 진짜 정열의 꽃을 확인하세요, 여러분. 정열의 꽃의 영상 확인하세요.
보면 다 알걸요?
Yeah. What's up? Flash, rim, red, red carpet 깔아드릴게 일로 모셔 너와의 오션 알콩달콩 취해가 I'm feeling out, I'm feeling out.
니가 웃지 말라며.
아니 정색하지 말라 했지. 웃지 말라고 한 게 아니라. 이거 잘 붙었다. 거의 언니.
와, 잘한다. 반사신경이 엄청나네.
우와. 그냥 안 먹었잖아.
잠깐만요.
먹여주고.
그러니까 갑자기 약간 저금통 된 기분이야.
아, 이렇게 돈 들어가. 위로 싸울 수도 있어.
아, 뭐 하는 거야? 진짜 그럼 깨알 개인기 하지 마. 부러우니까.
부러워. 저 팀이 먼저 끝나.
레아랭나.
짜증나. 왜?
네, 레아랭나네.
아, 저희 둘이 항상 늦어요. 이건 감독님의 잘못입니다. 감독님을 좀. <laughs> 다음 타이틀은 저희가 오전에, 네, 오전 팀으로 약속 우리, 그러니까 여기 지금 증거 영상을 <laughs> 증거 영상입니다.
저희가 언니 1번, 나 2번. 우리 둘이 약속하면 뭐하냐고.
라는 걸 보여드립니다.
자, 감독님.
약속을 찍겠습니다.
Promise.
자, 찍었습니다.
오케이.
Congrats.
오케이. 오케이.
왜 맨날 우리 둘이 남을까?
정말 의문이야. 분명히 첫 번째 시켜준 데서 왔는데 마지막까지 남아있어.
왜? 얘는 나보다 더 최악.
이게 무슨 상황별이야.
뭐야?
분명히 칠해졌대 약속했는데 어딜 가.
됐어요?
게임마저 하고 가.
나는 첫 번째 시지 이걸 하고 가야 해. 이제 개인 첫 번째.
나는 지금 오일팩을 원래 붙여서 솔직히 랩을 잘 못하겠지만 그래도 시키니까 일단 노력해보지.
빵 물었어.
너도 몰랐어.
우리만 계속 나와.
저 언니의 실체를 알아야 돼.
I'm a Barbie girl chuck.
오, 진짜 언니 진짜 소름 끼친다.
위나.
이런 게 바로 연예인들의 이중생활.
위나 더 위나. 위나.
저 언니 무시무시한 사람이야, 저 사람.
I'm a Barbie girl.
여러분들 아셔야 돼요.
아, 쟤 때문에 그래요. 제가 저기 있어가지고.
청포도보다 내가 더 상큼하다. 과즙 팡팡.
아, 내 엔딩 왜 어디가 뺏어가? 랩을 랩도 그렇게.
이리 와 빨리 와 내게 와 너를 봐.
너를 왜 봐?
넌 날 망할 시간이. 이리 와 빨리 봐 어디 봐 나를 봐 넌 시간 많아.
넌 나 질투 많은 시간이 많니?
아, 맞아. 아, 시간 많을 수도 있지.
시간이 많아. 넌 나 시간 많은 거 알지 않아?
한가할 수도 있잖아.
이렇게 하면은 빨리 나와.
의자. 옷만 갈아입. 굉장히 좋은 구성들로 이루어졌어요. 자, 메이크업도 돼 있고요. 일단 헤어도 돼 있고요. 의상 보시면 굉장히 클래식하죠. 바로 이런 게 바로 고퀄 퀄리티. 네, 이런 의자 이렇게 말도 해요.
허리야. 휘인이가 많이 무거워요.
여러분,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얼른 주문해주세요.
휘인이가 많이 무거워요. <laughs> 이 얘기 저번 마마무 트에서 나온 것 같아. 콧바람이. 네, 에어컨입니다.
이런 느낌.
맞아, 그거야.
맞아, 이런 느낌.
그거야. 이게 다 이거 할라.
아, 뭔 소리야, 내 말이야. 내 거야, 이게 내 거야. 정확히 나 봐놨어, 지금. 어디에 뭐 묻었는지도 봐놨어, 내 거야.
똑같이 붙여야지.
아, 왜 이래. 갔다 올게.
은근 무거워.
갔다 올게.
여기 한번 봐줘.
다녀올게요.
배 한번 찍어줘. 한 입에 하나, 둘, 셋.
한 입 아, 그래?
아껴 먹는데.
맛이 좋구나.
자, 여기. 오, 치킨이다.
여러분, 지금 굉장히 제가 흥분했거든요.
간장? 약간
내가 좋아하는 맛이야.
간장.
약간 그런 그 약간 그 카레가루 냄새랑 뭐 약간 그 맛있어.
데리야끼.
먹어봐. 빨리 가져와서 빨리 먹어.
얘가 강요해요.
너 다 먹었어?
왜 아까 찍으시죠? 먹는 걸?
왜냐면 오늘 하나도 안 찍었거든.
아하. 일하는 거구나.
휘인이 거에서 내가 휘인이 거에서 낮추지? 그럼 내 목소리다?
진짜 신기해. 내가 그걸로 집에서 다른 노래들도 다 해봤거든요.
아, 낮추는 거? 응.
내가 그림자 부른 거랑 막 이런 걸 다 했는데 다 언니 목소리처럼 돼.
진짜.
진짜 신기해.
매일 너만 바라보다가 이젠 눈을 감아도 네가 보여. 100m를 달린 것처럼 내 맘은 뛰어 이미 너를 만나러 가는 길은 Singing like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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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하지만 우연을 기다려 너의 뒤에서 네가 지나간 자리 외로워도 더 원해. 스치듯 지나가버린 다정한 향기까지도 지쳐 잠든 새벽 꿈에서도.